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사십 대 여자입니다. 신선한 가을 날씨가 이제는 제법 쌀쌀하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지금 동네에 이사 온 지 한 달도 안 돼요. 아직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어 밤낮으로 바뀌어버린 제 생활이 가끔은 힘이 들기도 합니다. 잠을 못 이루는 밤 멍하니 티비만 보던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아 세상을 보니 이 세상은 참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용기를 내 세상 밖으로 나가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말솜씨가 워낙 없지만 그래도 한자 한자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참 바쁘게 살았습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던지라 두 명의 동생들의 학비를 모아야 했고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그렇게 아둥바둥 살다 보니 어느새 저는 참 나이가 많이 들어갔고 부모님도 안 계시고 책임져야 하는 동생들도 있어 일찌감치 결혼을 포기하고 살았어요. 동생들은 이제야 많이 커서 누나와 언니 인생 살라고 말해주지만 저는 아직 동생들을 떠나기가 참 많은 힘이 들더라고요. 한동안은 제 팔자는 왜 이렇게 쉽지 않나 싶어서 밤에는 술로 지새운 적도 많았습니다. 그게 제 낙이기도 했죠. 그러다 그때 당시 일하던 회사에서 지금보다 출퇴근이 멀지만 조금 더 월급을 올려주는 곳으로 가보는 건 어떻겠냐고 물어보셨어요. 사장님이 참 좋으신 분이었는데 이번에 사정이 안 좋아져서 이번에 회사를 접고 귀농생활을 하신다고 하시면서 저의 사정을 알고 괜찮은 곳이 있으면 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곤 하셨죠. 저는 상관없다 말씀드렸고 정들었던 회사가 없어지는 게 참 많이 슬펐지만 그래도 또 갈 곳이 있다는 생각에 사실 사장님께 죄송하지만 조금은 마음 편하게 갈 수가 있었어요. 또 지금보다 더 좋은 조건에 월급도 삼십만 원이나 더 올려주신다고 하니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조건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그렇게 저는 오래 다니던 회사를 나와 이직을 했고 이직한 회사도 참 사람들이 좋았어요. 그 사람들 중에 유독 저를 잘 챙기시던 과장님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제가 처음 들어온 사람이다 보니 챙겨주시는가 보다 하고 받았지만 조금 과한 챙김을 주시길래 모든 분들한테 그러시나 의아했죠. 회사를 열심히 다니던 중에 어느 날은 너무 몸이 아파 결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사장님께 잘 말씀을 드리고 그날은 회사를 나가지 않았어요. 동생들도 대학교 다니느라 시험기간이어서 늦게 오는 날이라 집에 혼자서 밥을 차려 먹고 있었는데 누군가 똑똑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누구세요라고 물어보니 저를 잘 챙겨주시던 과장님이셨는데요. 처음에는 놀라서 여쭤보니 아파서 결근했길래 걱정이 돼서 죽과 과일을 사가지고 오셨다고 하셨어요. 살면서 동생들만 챙겨줘봤지 누군가에게 챙김을 받은 적이 없어서 그 과일과 죽을 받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떨어졌죠. 과장님은 그런 절 보시더니 정말 걱정돼서 왔는데 미안하다고 오버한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는 너무 감사하다고 다음에 제가 꼭 갚겠다고 하는데 저에게 이번 주 주말에 영화 보러 가는 건 어렵냐고 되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이게 데이트 신청인가 싶어서 둘이요? 라고 물어보았더니 둘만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산전수전 다 겪은 삶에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스며들었고 그렇게 삼 년을 만난 어느 날 저에게 청혼을 하셨답니다. 아직 동생들이 갓 취업을 한 상태라 내가 결혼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맴돌았지만 이제 두 동생들도 돈을 벌어 누나랑 언니가 결혼할 때 도움이 되고 싶다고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해주더라고요. 정말이지 그날은 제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행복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의 모든 상황을 알고 있었고 그런데도 저와 제 동생들까지 나중에는 함께 살고 싶다고 하더군요. 근데 남편이 저에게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 알고 보았더니 회사 사장님이 자신의 아버지라고 털어놓더라고요. 아는 직원들도 있지만 모르는 직원들도 있어 티내지 않고 다니려고 하고 있어서 말하지 못했다고요. 저는 많이 놀랐지만 그래도 내심 남편이 사장님 아들이라고 하니 기분은 좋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고 시댁에서 구해주신 신혼집으로 들어갔어요. 그 신혼집은 시댁과 불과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지만 그래도 얻어주신 거라 정말 감사하게 들어갔죠. 저의 행복한 생활은 이제야 시작되는 것 같았어요. 남편네 집은 시할머님, 아버님, 어머님, 서방님까지 한 집에 살고 있었는데요. 가깝다 보니 저희에게 저녁 먹으러 오라는 말씀을 자주 해주셔서 신혼여행에 갔다 오고 부랴부랴 짐도 정리도 다 못한 채 시댁으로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도착해서 어머님이 식사 준비를 하시고 계시길래 저도 옆에서 거들었고 상을 차리는데 상이 두 상이 차려지더라고요. 처음에는 다 앉기가 좁아서 그런 건가 싶었지만 큰 상에는 아버님, 남편, 서방님과 시할머니가 앉아서 밥을 먹고 작은 상에는 저랑 어머님만 부엌에서 먹게끔 차려두셨더라고요. 근데 그 올라가 있는 반찬들을 보니 어머님과 제가 먹는 상에는 남겨진 반찬들과 찬밥이 올려져 있었지만 아버님과 남편이 있는 식사상에는 따뜻한 밥과 새로운 반찬들이 올려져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솔직히 이게 뭔가 싶어서 멍했지만 티내지 않았죠. 당황스러웠던 식사 시간이 끝나고 설거지도 하고 뒷정리하는데 시할머님이 오시더니 아까 큰 상에서 남았던 국들과 반찬들을 다 락앤락통에 싸시더라고요. 저는 다시 넣는가 보다 하고 설거지를 하는데 저보고 갑자기 가져가서 먹으라고 하시네요. 그러면서 민수랑 그거 절대 주지 말고 새로 반찬한 거 담아놨으니까 그거 가져가서 먹이라고요. 그 말을 듣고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할머님인지라 네 대답하고 말았어요. 집에 오는 길에 남편에게 물었죠. 원래 여보네 집은 남자랑 여자랑 따로 먹어야 하는 거야? 언제부터? 라고 물으니 나는 어릴 때부터 그래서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근데 대학교도 가고 사회생활을 해보니 우리 집이 조금 유난인 것 같더라고. 자기 많이 놀랐지. 내가 자기 올 때는 다 같이 먹자고 해도 할머니가 안 된다고 하시니 원 노인네가 좀 고지식한 게 있어. 라고요. 기분이 좋지 못했지만 남편이 또 그렇게 말해주니 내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니구나 싶었어요. 저는 이걸로 그렇게 시댁을 자주 가지는 말아야겠다 싶었죠. 그렇게 결혼하고 한 달이란 시간이 흘러 첫 월급날이 되었고 저는 남편에게 우리 월급을 서로 통장에 넣어놓고 같이 관리하자고 합의를 보았는데요. 근데 월급날인데도 불구하고 월급이 저녁까지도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항상 사장님이 아침에 넣어주시는데 오늘은 까먹으셨나 싶었죠. 남편과 퇴근하고 가는 길에 여보, 혹시 월급 들어왔어? 아버님이 이번에 까먹으셨나? 물어보니 아, 월급? 이제 우리한테는 아마 내일 들어올 거고 아빠가 관리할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아버님이 관리하신다고? 무슨 소리야? 라고 되물으니 저희가 돈을 잘 못 모을 것 같아 이제 시댁에서 관리하면서 저희에게는 최소 생활비만 주신다고 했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돈 모아서 애기도 키우고 더 큰 집으로도 이사 간다고요. 솔직히 이 말을 듣고 머릿속이 띵했어요. 남편 월급이야 그렇다 치는데 제 월급까지 이러시니 저는 남편에게 그건 안 될 것 같다고 결혼 전에도 말했지만 동생들 앞으로 둔 적금도 내야 하고 동생들 결혼하면 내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혼수랑 집 보태는 데에는 어느 정도 해주려고 모으고 있다고요. 남편은 그런 거 다 아빠가 알고 있으니 모아주실 거라고 하는데 저는 안 된다고 계속 말했죠. 그랬더니 그럼 이번 주에 자기가 가서 한번 다시 말해보겠다고 하고 그렇게 대화를 끝냈어요. 이때부터 시작이라는 걸 알았어야 했을까요? 더 빨리 눈치채지 못한 제가 문제였을까요? 그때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 일은 정말 많이 하는데 생활비를 정말 최소한만 주시더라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매번 시댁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라고 시할머니께서 저에게 전화를 하세요. 남편이 장손이기 때문에 두루두루 가족들을 잘 챙겨야 한다고요. 어느 날은 시댁에 가면 꼭 기다렸다는 듯이 저에게 손빨래를 시키세요. 어머님이 하신다고 하셔도 시할머니가 저에게 이런 건 세탁기 돌리지 말고 손빨래 해야 한다고 네가 야무지게 잘하게 생겼으니 저보고 하라고요. 그렇게 시댁만 갔다 오면 저는 극도로 예민해져 있었고 남편은 그런 제 눈치만 보고 있는 생활들이 이어졌어요. 이런 생활이 반복되니 저는 살이 결혼하고 나서 칠 킬로그램 가까이가 빠질 만큼 힘이 들었는데요. 회사 일에 집안일에 시댁 가서 또 일하는데 제대로 먹는 건 없으니 당연히 살이 빠질 수밖에 없었네요. 그러다 동생들이 신혼집에 놀러와 제 얼굴을 보는데 반쪽이 돼 있는 모습을 보고 무슨 일이냐 물었지만 차마 동생들이 걱정할까 사실대로 말하기는 어려웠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제는 전화만 와도 진저리가 끼칠 정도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몸이 아파서 도저히 일어나지를 못하겠는데 또 시어머니가 전화와서 저녁 먹으러 오라고 하셨어요. 남편이 오늘 와이프가 아파서 못 갈 것 같다고 다음에 가겠다고 말씀을 드려도 걔가 뭐가 아프냐, 다 꾀병이다. 너라도 와라. 계속 전화기에 대고 말씀하셨어요. 도저히 저는 못 갈 것 같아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고 남편 혼자라도 갔다 오라고 그렇게 보냈는데요. 오랜만에 집에 혼자 있고 시댁에도 가지 않으니 세상 편하더라고요. 아팠지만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진 만큼 좋았네요. 그러다 어느 날 여동생에게 전화가 와 남동생이 지금 교통사고로 많이 다쳐서 병원에 있으니 빨리 와보라고요. 남편이랑 지갑만 챙겨서 가보니 동생이 지나가다 뺑소니를 당해 수술을 급하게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우선 빨리 수술이라도 해달라고 하고 수술비 마련을 해야 해서 남편에게 지금 아버님께 얘기해서 보내달라고 하자. 그걸로 우리 돈 모아주신다고 하셨으니 그래도 몇천원 있지 않겠냐고 막 그랬죠. 남편이 아버님께 전화해서 물으니 돈이 없다고 했대요. 너희 돈 내가 가지고 있었지만 너희 뭐 차 유지하는 비용이나 집 비용, 우리 집에 와서 먹는 식재료 등 다 써서 많지 않다고요. 도대체 이거 무슨 말인가 싶어서 차 유지 비용은 그렇다 치는데 집은 아버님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고 식재료는 저희가 안 가겠다고 해도 매번 오라고 해서 가는 건데 이게 어떻게 돈이 들어가냐고요. 그런데도 돈이 없는 걸로 모르쇠를 하시더라고요. 우선 급한 대로 빨리 수술비를 내야 하는 상황이니까 동생들 주려고 모아뒀던 통장을 깨고 친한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자초지종을 설명해서 겨우 수술비를 마련했어요. 다행히도 동생은 수술을 잘 마쳤고 한동안은 병원에 입원해야 한다고 했죠. 저는 병원비도 많이 들어가니 시댁에서 이제 더 이상 월급을 우리가 관리하겠다고 말씀드리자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건넸어요. 남편도 월급을 제대로 못 받으니 좀 그랬는지 같이 가서 이야기하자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댁으로 찾아갔고 아버님께 이만저만한 상황이라 돈이 쓸 곳이 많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 돈은 정확히 얼마나 나갔고 얼마가 남았는지 말씀해달라. 그럼 그 얼마가 남은 것만이라도 주시고 월급은 앞으로 그냥 저희에게 넣어달라고요. 이 얘기를 들으시더니 아버님께서 버럭 화를 내시면서 너희 나를 못 믿냐고 시할머니랑 둘이 계속 소리만 고래고래 지르셨어요. 남편은 일한 만큼 돈을 받아가는 건데 왜 돈을 이것밖에 안 주냐면서 따지는데 한 번도 안 따지던 아들과 손자가 따지니 또 할 말이 없으신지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우선 알겠다고 하시고 다음 달부터 원래대로 월급을 넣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일단락 되는 줄 알았고 동생이 재활치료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 매일 회사 끝나고 병원에 가고 동생 챙기고 집안일 회사 일 하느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 시댁이 조금 소홀했다고 생각하셨는지 시할머니께서는 또 불티나게 저에게 전화를 걸어 집으로 당장 오라고 하시더군요. 남편이랑 곧바로 찾아뵈었고 시할머니는 오자마자 남편을 와락 안으시면서 우리 장손 너무 보고 싶은데 안 와서 이 할미가 얼마나 서운하던지 하면서 앉으라고 하더군요. 저에게는 너는 빨리 가서 애미나 도와. 애미가 너가 안 오니까 혼자 부엌 일을 다 하더라 라고요. 여전하시구나 생각하면서 그렇게 또 열심히 밥을 차리고 과일까지 내오고 치우고 있는데 저보고 웬일인지 시할머니께서 물으시네요. 너희 동생은 좀 어떠냐? 아, 전보다 많이 좋아져서 지금은 재활치료를 꾸준히 받고 있어요. 뭐 재활? 그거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렇긴 한데 일상생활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기도 해서요. 라고 했죠. 그랬더니 시할머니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제가 가지고 있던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었어요. 네 동생은 왜 싸돌아다녀서 그러냐? 그렇게 살 거면? 이러면서 뒤에 말이 죽는 게 더 낫지. 이렇게 나지막게 속삭이시는 거예요. 처음엔 제 독일을 의심해서 할머님 지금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라고 물으니 자기는 아무 말도 안 했다 이러면서 부엌에서 나가시려고 하시길래 다시 한번 되물었어요. 지금 저랑 이야기하시다가 동생 얘기하면서 죽는 게 낫다고 나지막히 속삭이지 않으셨어요? 너는 귀도 밝다 참! 이러시는 거예요. 원래 이기적인 분인 것도 알고 그렇게 배려나 마음 씀씀이가 없는 것도 알고 있었는데 노망이 나신 것도 아니면서 저런 말을 하시니 저는 결혼하고 처음 시댁에서 큰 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할머님, 손주가 저렇게 사고를 당해도 죽는 게 낫다고 하실 거세요? 노망이 나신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라고 했더니 시할머님은 얘가 얘가 자기한테 대든다면서 갑자기 눈물바람을 뽑더라고요. 저는 있는 그대로 남편과 시부모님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시아버지는 노인네가 한 말 가지고 뭘 그리 욱하냐고 되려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설거지하던 장갑을 던지면서 그릇도 하나 깨먹었어요. 그랬더니 시댁에서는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시할머님은 여자가 잘못 돌아서 그랬다느니 너 따위가 지금 우리 집에 와서 가르치러 드냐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셨어요. 그대로 가방만 들고 나와 무작정 택시를 타고 예전 제가 살던 집으로 갔어요. 너무 충격적이고 이 마음을 어떻게 진정시켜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받아왔던 서름들이 한 번에 밀려오면서 이혼을 하더라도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었어요.
저는 그 뒤로 시아버지가 제대로 월급을 주지 못한 내역까지 뽑고 제 이야기와 시댁 이야기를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써내려 갔죠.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끝마친 저는 먼저 회사에 가장 먼저 출근해 회사 곳곳에 제가 쓴 글들을 올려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노인정부터 시작해 그 동네의 시댁 식구들이 자주 가는 곳에 모두 다 저희 이야기를 꽂아놓기 시작했고 그 실체를 까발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가리지 않았죠. 그리고 난리가 났을 시댁으로 쳐들어갔어요. 저를 보자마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시댁 앞에서 지금까지 제가 결혼해서 거의 일주일에 오 일 동안은 시댁 가서 설거지하고 손빨래하고 집안일하고 회사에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타임으로 근무를 하면서도 고작 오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산 이야기까지요. 다행히도 제가 남편이랑 아직 혼인신고를 못하고 살다 보니 아직 정식 가족이 아니라서 지금까지 아버님께서 돈으로 했던 만행들을 저는 노동청에 신고를 하겠다고요. 계약서 쓰지 않은 것부터 시작해 야근해도 야근수당도 챙겨주지 않고 심지어 월급의 반의 반도 안 되는 돈으로 주셨다. 신고해서 내가 받는 돈이 없더라도 회사에 돌아오는 타격은 심할 거라고 또박또박 말했어요. 그제서야 달려온 남편에게도 똑똑히 말했어요. 혼인신고도 안 했지만 더 이상 함께하지 말자고요. 그렇게 시댁 식구들을 뒤로 한 채 저는 다시 제가 살던 곳으로 돌아왔고 변호사까지 선임해 회사에서 일하면서 못 받았던 돈들과 회사에 타격이 갈 수 있을 만한 모든 증거들을 제출했어요. 아버님은 이제야 심각성을 아시고 저에게 불티나게 전화를 하지만 저는 차단을 박아버렸죠. 상종조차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남아있는 어머님이 불쌍하긴 하지만 저도 살고 봐야겠는지라 어머님께도 바보같이 살지 마시고 떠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떠나실지는 모르겠지만요. 소송은 오래 걸리겠지만 지금까지 제가 받아온 노동 착취에 비하면 이런 불편한 경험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소송을 진행했고 그때마다 불리해지는 건 시댁 쪽이었어요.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소송이 끝나고 저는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받지 못했지만 지금까지 제가 일한 정도의 비용은 받을 수 있었어요. 혼인신고는 비록 하지 않았지만 반년 동안의 사실혼이다 보니 그런 것들이 재판에서는 잘 반영되지 않은 것 같았어요. 변호사님 말씀을 들으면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일한 만큼의 돈은 받아서 다행이었죠. 또 회사는 아마 제가 노동청에 고발했기 때문에 조사와 함께 과태료가 많이 부과된다고 하시네요. 그렇게 저는 지옥 같았던 시댁과의 전쟁을 끝내고 동생들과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답니다. 그 뒤로 남편과 시댁은 들리는 소문에는 그 동네를 떠났다고 해요. 회사도 직원들을 대거로 그만두고 좋지 못한 소문까지 들리니 접을 수밖에 없었고요. 시할머님은 소송하던 중에 대장에서 악성종양이 발견돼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나이가 원래도 많으셨지만 동네에 매일 돌아다니시다가 이제 자기가 잘못한 일들이 낱낱이 밝혀지니 아무도 대꾸를 안 해줬겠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병을 얻으신 건지 들리는 소문에는 그런 이야기들이 무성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남편은 그렇게 헤어졌어요. 이혼이라고 말하기에는 혼인신고도 하지 않고 반년도 채 못 살았기 때문에 너무 거창한 단어 같더라고요. 제 삶에 행복을 준 사람이라 잊지는 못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저에게 자기가 조금씩 모아두었던 돈을 동생과 행복하게 살라고 내밀더라고요. 처음에는 받지 않겠다고 거절했지만 자기네 부모님들과 할머니는 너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못난 자기가 대신 사과한다고 꼭 받아달라고요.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천만 원이라는 돈이 모여 있었더라고요. 남편도 일하면서 아버님에게 월급을 제대로 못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다 자기가 알아서 하니까 걱정하지 말라면서 그렇게 안심시켰겠죠. 그리고 정작 아버님은 남편 월급줄 돈으로 꾸준히 도박을 해오셨더라고요. 참, 자기 아들 월급을 저러고 싶었던 건지 부모라는 작자들이 어떻게 저럴 수 있었는지 싶더라고요. 남편도 많이 불쌍한 사람이지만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남의 집 가장 빼오는 거 아니라고요. 그 말이 지금 딱 맞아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짧았던 결혼 생활을 뒤로한 채 지금은 제 삶을 즐기며 살고 있어요. 결혼 전에는 무조건 앞만 보고 살았던 생활이 지금은 여유도 찾고 동생들과 여행도 좀 다니고 제가 베이킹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이사온 동네에서 조그마한 빵집과 카페를 차려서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참 제 인생은 늘 기구하다고 생각했지만 또 결혼하고 다시 돌아보니 평범하게 사는 것이 가장 힘들다는 걸 알았네요. 여러분들도 즐기면서 꼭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